절약은 힘들어. 아빠, 우리 치킨 시켜 먹어요.
그럴까? 여보, 탄이가 치킨 먹자는데.
안 돼. 이따 밥 먹어.
밥은 맨날 먹잖아요. 치킨 시켜 먹어요. <laughs>
안 된다니까. 오늘부터 절약 작전에 들어갈 거야. 이제부터 수돗물, 치약, 휴지, 전기 모두 절약이라고.
아니, 갑자기 왜 그러는데?
수도, 전기, 가스요금에 외식비, 생활비까지 나와도 너무 많이 나왔어. 게다가 세탁기랑 냉장고까지 고장나서 그거 바꾸려면 당분간은 절약해야 한다고.
아, 왜 바꿔? 고치면 되지.
오래돼도 너무 오래돼서 부품도 없대.
하긴 오래되긴 했어.
아무튼 그렇게 알고 두 사람 다 아껴 쓰고 잡아도 소시지도 당분간 없다.
여보, 이건 뭐 그림의 떡도 아니고.
눈으로 보고 상상하면서 먹어봐요. 맛이 느껴질 거야.
타나, 스테이크 맛있냐?
에, 먹을만 해요.
응? 그래?
자, 빨리 밥 먹고 불 끄고 자자고요.
아니, 벌써?
벌써요?
전기 아껴야지. 어허, 당분간 기름값도 아껴야 합니다, 차 형사님.
아, 그럼 범인은 어떻게 잡으라고?
경찰서에 차 있잖아요. 그거 타면 되지.
아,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응? 엄만 시장 갔다 올게. 이 근처에서 제일 싼 시장으로 갔다 올 거니까 시간 좀 걸릴 거야.
네, 다녀오세요. 아, 맞아. 엄마가 냉장고랑 세탁기 고장나서 이러시는 거잖아. 그 말은 냉장고랑 세탁기만 고치면 된다는 얘기네? 나한테 좋은 수가 있지. 아이언트! 로카봇!
나는 아이언트. 오늘은 무슨 일이지?
아이언트, 우리 집 세탁기랑 냉장고가 고장났는데 새 것처럼 고쳐줄 수 있어?
고쳐주길 원하는가? 진정 원하는가?
응, 응.
그렇다면 카봇크루 엔지니어 팀 간다! 지금부터 차탄의 냉장고와 세탁기를 새 것처럼 고친다. 임무 시작!
둘, 셋, 넷. 덕질을 하고 나선을 조이고 망치질을 하고 구멍을 뚫고 전선을 자르고 기름칠을 하고
수리 끝. 나도 끝.
정말? 벌써 고쳤다고? 카봇 크루 최고. 어? 우와, 이거 보면 엄마가 기뻐하시겠다. 엄마, 빨리 오세요. <laughs>
아침엔 내가 너무 심했나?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아껴야 잘 살지. 헉! 왕창 세일? 새 제품을 반의 반값에 준다고? 그러면 당연히 사야지. <laughs> 어?
어서 오세요. 왕창 세일입니다.
어?
어서 오세요.
여기가 왕창 세일하는 곳이라고?
아유, 어서 오세요, 손님. 뭐 찾으시는 거라도 있나요? <laughs>
뭐 사고 싶은 거야 엄청 많지만 일단 보고 결정할게요. 그런데 진짜 반의 반값이 맞는 거죠?
물론입니다. 자자, 어서 들어가서 천천히 보세요. <laughs> 걸려들었다. 아마 엄청 후회하게 될걸? D라인 시작해.
트럭봇 지름신 음악 발사!
사요, 사요, 사요. 사요, 사요, 사요. 왕창 다 사요. 써요, 써요, 써요. 써요, 써요, 써요. 있는 돈 써요. 몽땅!
죄송한데요. 여긴 제가 찾는 물건이 하나도 없네요. 그래서 저 안에 있는 물건 다 살게요.
그래서? 응? 정말요?
네, 저희 집으로 배달해 주세요.
빨래 끝!
우리도
이제 다 된 건가?
응, 아이언트. 카봇크루 모두 수고했어. 고마워.
그럼 우린 간다. 모두 타라!
어? 엄마, 뭘 그렇게 잔뜩 사셨어요? 저랑 아빠한텐 아껴 쓰라면서요.
아, 이건 말이야. 반에 반값이라고 해서 산 거야. 그러니까 절대로 낭비가 아니지.
반에 반값이요? 뭘 사셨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뭘 샀냐면, 어? 구두? 내가 구두를 샀나? 어머, 이게 뭐야? 다 똑같은 거잖아.
여긴 치약만 잔뜩 있어요.
어?
한 20년은 쓸 수 있겠는데요.
어머나, 내가 왜 이랬지? 아! 뒷산에서 만난 그 사람들?
뒷산에서 만난 사람들이요? 아줌마랑 다른 사람들까지?
<laughs> 도대체 오늘 얼마나 판 거야? 이러다 우리 부자 되겠다. <laughs> 응?
형님, 축하드립니다. 이게 다 제 트럭봇의 음악 때문인 거 아시죠?
뭐? 트럭봇 음악 때문이라고? 우리 춤도 있잖아.
<laughs> 맞아요.
<laughs>
아니, 또 깡통 로봇이잖아.
사람들한테 필요도 없는 걸 잔뜩 팔았다 이거지.
아니야, 우리가 안 팔았어. 저 트럭봇이 팔았지. 안 그러니 트럭봇?
저 녀석이 범인이라고. 카봇 크루! 당장 저 로봇부터 분해한다. 임무 시작!
트럭봇, 지름신 음악 발사!
카봇 크루들이 이상해졌다.
트럭봇, 저 덩치 큰 손님도 한 방 쏴드려야지.
아, 사고 싶다, 사고 싶다. 닥치는 대로 사고 싶다. 혹시 새로 나온 카봇 크루들 없습니까?
음악을 듣더니 다들 이상해졌어. 그만, 컨버스터! 헬로 카봇! 컨버스터, 저 트럭봇에서 나오는 음악을 막아줘! 그걸 들으면 다들 정신 못 차리고 물건을 사는 것 같아.
라드 오! 차오, 악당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멋지고 쿨한 컨버스터가 왔어요!
뭐래? 트럭봇 손님이나 받아라.
어? 좋아.
컴버스터, 위험해!
강력한 빗장수비 카테나 티어!
그걸 막다니!
날 공격했다 이거지. 이번엔 내 차례. 시저건 부메랑!
또 우리 일을 망치다니 정말 밉다 미워. 동생아, 일단 도망치자.
우릴 갖고 놀았겠다. 카봇크루, 혼 좀 내줘. 사람들한테 판 물건들은 어떻게 할 건가?
돈 다 돌려주고 박물관을 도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그만!
여보, 나왔어. 응? 아, 이게 무슨 냄새야?
<laughs> 당신 힘내라고 고기 굽고 있지?
응? 아니, 아껴 쓰고 참아보자며.
그랬는데 세탁기랑 냉장고가 저절로 고쳐졌지 뭐야. 그래서 저녁 한 끼 정도는 맛있는 거 먹기로 했어.
아, 그런데 냉장고랑 세탁기가 어떻게 고쳐졌대?
글쎄, 나도 그걸 모르겠더라고.
그건 비밀.